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입니다. 네, 퓨처엠 포홀입니다. 오늘 주가는 1%, 0.7% 각각 밀렸는데, 뭐 음봉, 다만 이제 작은 음봉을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되는 그런 날이었죠. 물론 뭐 2차전지가 전날에 강한 움직임을 보여주진 못했지만 오늘 지수가 뭐 강하게 빨간불로 올라갈 확률은 높지 않았다. 미장도 CPI로 강하게 올리고 하루 쉬었고, 우리나라도 전날 올리고 오늘 하루 쉬었고, 다만 이제 메인 업종 순환은 돌아간다라는 관점으로 봐야겠죠. 전날에 바이오가 강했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이제 바이오가 아닌 2차전지나 반도체 중에 하나가 올라갈 수 있는 날이었고, 전날에 힌트를 많이 줬습니다. 일단 TSMC 실적도 서프라이즈급으로 나왔고요. 이게 이제 거의 장 막바지에 나왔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장이 이거를 반영했다라고 보긴 힘들죠. 그래서 미장이 전날에 전체적으로 조정 분위기이긴 했는데 반도체 쪽만 좀 빨간불이 들어왔다. 뭐 TSMC, 그 다음에 뭐 ASML, 예, 장비주들도 나쁘지 않았거든요. 근데 오늘 우리나라 반도체도 장비주들 위주로 좀 강세가 나왔습니다. 수급도 뭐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이번 주 수요일 정도부터는 반도체 쪽으로 계속 이제 외국인과 기관들의 자금이 유입이 되었기 때문에 그거를 충분히 캐치할 수 있었고, 저희도 어제 오늘은 계속 이제 반도체랑 뭐 유리기판, 원전, 네, 이쪽으로 바로 이제 방향 바꿔서 계속적으로 또 수익을 냈습니다. 네, 오늘 텔레그램, 저희 그 텔레그램 들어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또 주도로 수익을 냈고요. SKC 유리기판이죠. 오늘 또 이제 올랐는데 SKC 전날에 사놓은 것도 그 BHI 원전주 전날에 종가 매수해가지고 오늘 시가에 그냥 편하게 팔았고요. 수익 내기 어려운 시장은 아닙니다. 순환 사이클이 굉장히 좀 명확하고 또 메인 업종들도 박자를 또 잘 맞춰주고 있기 때문에 큰 어려움은 없고요. 2차전지 쪽 오늘 포지션은 그냥 뭐 무포에 가까웠다. 포지션이 딱히 없었다라고 봐야겠죠. 다음 주 트럼프 취임 관련해가지고 경계심도 약간 올라올 수 있고요. 또 주도권이 그냥 아침부터 다른 쪽으로 넘어가는 흐름이었기 때문에 바이오는 뭐 전날에 강했으니까 오늘 바이오일 확률은 굉장히 낮았고, 네. 결국 2차전지냐 반도체냐 했는데 오전에 2차전지가 아니다라고 하면은 그냥 우리는 반도체 쪽을 째려보면 됩니다. 네, 그럼 매매하기가 어렵지가 않죠. 네, 확률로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지수는 어차피 지금 견조하잖아요. 그래서 빠져도 많이 안 빠집니다. 0.7% 뭐 기관 매수는 들어오고 오늘 외국인들은 반도체 가가지고 뭐 놀았다, 유리기판 가서 놀았다, 이렇게 LS그룹주들 가가지고 놀았다. 외국인 퓨처엠도 외국인 매도가 조금 많고 연기금은 딱히 뭐 매도를 보이지 않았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하루 쉬는 날이었다. 네, 순환이 그저께, 그러니까 3거래일 전에 2차전지가 한번 강세를 보여줬기 때문에 그게 이제 다음 차례 올 때까지 그냥 여전히 좀 기다리고 있다라는 관점으로 보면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그 퓨처엠 같은 경우에는 2차전지가 오를 때 등락률을 많이 이제 못 보여주다 보니까 지금 다시 또 올렸던 구간까지 내려와 버렸죠. 다만 이제 뭐 LNF, 그 다음에 뭐 에코앤드림, 뭐 대주전자재료 이런 종목들이 결국 버티느냐 버티지 못하느냐가 중요해요. 얘네들이 버텨야 2차전지 차례가 또 다시 온다라는 거거든요. 이탈도 딱히 나오지 않고 있고요. 버틸 만한 종목들은 또 잘 버티고 있습니다. 이러면 퓨처엠도 일단 2차전지가 한 번 더 턴이 올 수 있겠구나. 아마 다음 주 초 월요일이든 화요일이든 한 번은 2차전지가 올려주는 흐름, 2차전지가 좀 주도하는 지수 흐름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고, 지금 순환을 기다리는 거죠. 메인 업종들은 좀 기다리고 내가 이제 뭔가 다음날 이 확률이 높은 것 같다라고 하면은 그 섹터를 적극적으로 공략해도 되는 거고, 아니면 조정에 들어가서 기다리고 있어도 되는 거고, 그런 관점만 잘 유지하시면 될 것 같고, 결국 2차전지도 그 순환 턴 내가 들어가고 그냥 기다리고 이런 것만 내가 감당할 수 있다라고 했을 때 큰 어려움은 없다. 차트상으로 강한 하락을 막 그렇게 동반하고 있지 않습니다. 단기 추세도 밑으로 꺾었다라고 보기에는 아직 좀 이른 감이 있기 때문에 다음 주 양봉과 함께 또 추세를 위쪽으로 돌려나가는 그런 흐름을 기대해 보는 게 가장 적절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 정도로 좀 정리드리면 될 것 같고요. 저희 텔레그램 채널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 얼른 들어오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올려드리는 링크 누르시고 그냥 클릭만 하시면 되기 때문에 들어오시면 저희가 올려드리는 거 참고하셔가지고 매매도 열심히 하고 수익도 많이 내고, 지금 시장 자체가 매매하기에 불리한 시장 아닙니다. 이럴 때 수익도 많이 내야 되고요. 제가 신년맞이 특가 이벤트 준비해놨는데 이벤트 관련 문의 또 편하게 주시라고 아래쪽에 링크 남겨드립니다. 시장 좋은데 수익 못 낸다 하시면은 또 같이 해보시는 것도 저는 권해드리고 싶어요. 저희는 이번 주 다 수익이었죠. 네, 월요일 중간에 하루 쉬었던 것 같고, 계속적으로 지금 주 초반에는 조선주 매매 수요일까지 했고요. 수요일 기점으로 조선주 매매 안 하고 바로 이제 반도체랑 유리기판 쪽으로 넘어가서 원전이랑, 어제도 뭐 BHI는 계속적으로 매매를 했습니다. 계속 매매했고 올라오는 사이클에는 그런 것들은 또 수급이 좋아가지고 매매를 또 안 할 수가 없죠. 저는 월요일 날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꼭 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